하나님께서 이번에 우리 씨씨에스 형제 캠퍼스를 오픈하게 해 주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수고와 헌신과 그리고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좋은 공간과 그리고 주차장을 허락해 주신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리고 정말 함께 같이 기도하며 또 희생하며 수고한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parking lot, 이 contract를 가지고 있지 않은 parking lot을 우리가 쓰고 있었는데 그 parking lot을 비워달라고 하는 편지 한 장이 계기가 돼서 이 빌딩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만들어 주셨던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 가시는 것들을 제가 참 많이 경험을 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loan을 해야 되는데 down을 할 수 있는 돈도 충분하지 않았고 시기상으로 좋은 시기가 아니었는데, 그런데도 그 loan을 진행하는 사람이 마침 잘 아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우리 교회 상황을 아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우리 교회가 이 차 성전 건축을 진행하고 있던 걸 아는 사람이었고, 그래서 성전 건축을 하는 것보다는 이 빌딩을 사는 것이 우리한테 도움이 되겠다, 그리고 훨씬 유익한 길이겠다 하고 판단이 돼서 loan을 할 수 있게 됐고요. Tenant도 둘이 있었고, 그래서 tenant에서 나오는 렌트비가 payment를 하고도 남을 만큼이었고, 그리고 남아있는 공간이 만 한 팔천 square foot 정도 되는데 그것이 또 우리가 필요한 공간이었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parking lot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이 빌딩에 parking lot이 사백 대가 넘는 space가 함께 있다는 것이 우리한테는 정말 필요한 것, 그리고 모든 일들을 하나님 만들어 주셔서 그림 맞추듯이 만들어 주셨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작년 초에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그 건물을 저희 교회에 허락하셔서 저희가 그 작년 오월부터 어, 설계해서 어, 일 차 부분에 대해서 그 성가대실과 어, 저 강의실 어, 부분에 대해서 어, 저희가 시월 달에 승-, 어, 승인을 받아서 십이월에 공사를 마칠 수 있었고요. 예배당과 그리고 로비, 라운지, 화장, 커피숍, 어, 화장실 이쪽 그 이 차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올 삼월 달에 어, 퍼밋 승인 받고 어, 이렇게 공사를 잘 마칠 수 있었, 있었습니다. 저희 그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어, 이 모든 디자인과 컬러와 이 가구라든지 모든 것을 갖다가 그 젊은이들 그 취향에 맞게끔 저희가 잘 했습니다.
이 장소를 보니까 아, 정말 주님의 아, 우리 사랑이 형제교회를 얼마나 사랑하는 것을 다시 느끼게 되고요. 이세를 위해서 우리 형제교회가 얼마나 시간과 기도와 투자를 했다는 것이 이 장소로 통해서 정말 제가 느낍니다.
우리 형제교회가 꿈꾸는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우리 형제교회는 건물을 건축하는 교회가 아니라 사람을 건축하는 교회. 이것이 바로 우리 교회가 꿈꾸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저는 여기서 특별히 이 공간에서 우리 젊은이들, 우리 영어권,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좋은 교제를 누리고 또 좋은 양육의 시간을 갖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운데 그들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제자들로 더욱 세워져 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또 이곳에서 또 성경 공부도 나누고 또 아름다운 교제도 나누고 또 우리가 사용하지만 또 특별히 이 공간은 우리 커뮤니티에 또 여러 사역단체나 또 필요한 기관들에게 또 제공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또 커뮤니티를 섬기는 그런 우리 교회의 또 사명을 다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건물을 볼 때마다 좋은 건물, 좋은 공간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곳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워져가는 그러한 그림을 또한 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건물을 사용할 때마다 또 여러분 특별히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 관심 갖는 가운데 정말 우리 많은 젊은이들, 우리 다음 세대가 이곳에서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로 세워져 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우리 성도들 감사를 드리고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는 그러한 우리 일꾼들로 세워져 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